정말 예수님이 없다면 얼마나 힘들까, 삶이. 예수님이 없다면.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 도울 자 없으면 자살을 하잖아요. 그쵸? 술 마시고, 그쵸? 술 마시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사업에 망했다. 빚더미에 올랐다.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다. 그러면 얼마나 술을 의지하고, 인생을 그냥 포기하고, 노숙자처럼, 노숙자가 되고, 어, 얼마나 폐인처럼 살고, 그쵸? 어, 그런 삶이 얼마나 많아. 그, 그런데, 어, 저도 뭐 적은 삶은 아니죠. 오십 살까지 살았으니, 오십까지 살았으니, 절반 이상은 살았잖아요. 그러면 정말 기쁘고 즐겁고 막 감사하고 행복한 날도 있지만, 어, 괴롭고 힘들고 슬프고 낙심되고 이런 날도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아, 하나님이 없다면 얼마나 힘들까, 삶이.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 예수님이 없다면 얼마나 내 삶이 공고하고 소망이 없어서 정말 자살도 생각할 수가 있고, 아니면 술을 의지할 수가 있고, 아니면 될 대로 되라 폐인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럴 때마다 정말 그 주님을 매달리는 거야. 실망하고 실패하고 돈이 없고, 돈이 없을 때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사람 앞에 의지 안 하고 예수님 앞에 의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도와달라고, 돈 없다고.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그때그때마다 또 은혜를 주셨어. 그리고 어, 힘든 상황들이 많았어요. 돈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에도 하나님을 막 의지했어. 도와달라고. 예를 들어 남편 문제라든지 자녀 문제라든지 마음이 괴롭거나 힘들 때, 그쵸? 마음이 우울할 때, 속상할 때, 그럴 때 예수님을 많이 의지했어요. 많이 바라봤어. 이게 사람은 한두 번이지 죽는 소리라고 그러잖아. 죽는 소리 한다. 한두 번이에요. 죽는 소리 하고 그러면 괜히 나도 우울해져. 그런 사람하고 있으면 한두 번이지 그다음부터는 그 사람 피해. 가까이 안 해. 사람은 자기 말 하는 거 좋아하지 듣는 걸 싫어하잖아요. 그것도 죽는 소리 하는 거 싫어하잖아. 잔소리하고 막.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어, 그래서 예수님 앞에 딱 아뢰는 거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너의 마음과 생각 지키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막 어느 상황에서든지 기도를 하는 거야. 어느 상황에서든지 주님만 바라보는 거야. 주님만 의뢰하는 거야. 그 사람은 반드시 은혜를 베풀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